자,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해야 된대. 그러면 2차 부등식인데 2차의 개수가 k가 미지수니까 우리는 k가 양수인지 두 번째 k가 음수인지 알아야 된다. 그치? 양수일 경우 이렇게 생기고 모든 얘가 0보다 커야 돼. 그래서 0보다 모든 수가 다 0보다 크는 경우 이 경우지. 그치? 혹은 이 경우는 될까? 요거는 중근 요게 0보다 크진 않아. 그치? 그래서 얘는 안 돼. 당연히 얘도 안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우리는 양수일 경우에는 요 경우, 즉 판별식이 0보다 허근이어야 되니까 작은 경우. 자, 음수일 때는 0보다 큰 거는 존재하지만 모든 실수 여기 있는 애들까지 존재할 시 하게 할 수는 없어. 0보다 큰 게 있을 수는 없다고. 그러니까 음수일 경우는 생각 안 해도 되겠네. 자, 양수일 경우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돼. 판별식인데 여기가 짝수니까 4D 공식, 그치? B-의 제곱, 2k의 제곱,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작아야 돼. 즉 4k 제곱 마이너스 8k 0보다 작아야 되고 4k k 마이너스 2 그러면 k는 0과 2 사이. 우리 어떤 경우 보고 있지? K가 0보다 클 경우 요거하고 같이 중복되는 거, 겹쳐지는 거. K가 0보다 클 경우 어디와 0과 2 사이 중복되는 거는 0과 2 사이지, 그치? 요겁니다. 따라서 알파는 0이고 베타는 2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2가 되겠습니다.